평택 이방인님 내용 거부터 하나씩 봐드릴게요. 채팅에 올려주신 거 잘 보고 있습니다. 혹시 올해 구월부터 준비하면 내워, 내년 일월쯤부터 블루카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해요. 한국에서 일하면서 하려면 얼마나 독일에 자주 가야 할까요? 최초 주민등, 주민등록할 때 Anmeldung이라고 하는데 registration, 영어로 registration이 그러니까 residence registration이 독일어로 Anmeldung이에요. 그래서 Anmeldung 할 때 서명을 해야 돼요. 본인이 직접 가서. 이때 한번 독일 가야 되고 블루카드 접수 이런 거는 저희가 변호사 통해서 원격으로 다 해드릴 수가 있는데 승인되면 가가지고 지문을 찍어야 돼요. 서명하고 지문 찍고 사진 제출하고 이때 독일에 반드시 있어야 돼요. 즉 딱 이틀 서명할 때 하루, 그다음에 조금 한두 달 지나서 어, 지문 찍을 때 하루, 이틀만 독일에 들어와도 블루카드 한국에 있으면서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나중에 천천히 독일에 들어와도 괜찮아요. 초반에 한 달 정도 시간 있으면 괜찮을까요? 아니요, 한 달을 다 있을 필요가 없고 주민등록 소, 아니, 주민등록 서명할 때, 그리고 이게 한 달 안에 지문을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국으로 빠져 있다가 요거 지문 찍으러 오라고 외국인청에서 변호사한테 연락이 오면은 저희가 전달을 해드리면은 그때 다시 한번 더 들어가시면 돼요. 예. 그래서 구월부터 신청하면은 내년 일월 뭐 블루카드 승인되는 거는 뭐 일도 아니에요. 다만 이제 중간에 크리스마스 뭐 이런 게 껴 있어가지고 뭐 시간적으로 제가 백 퍼센트 맞춰드리진 못하는데 아무튼 구월부터 준비하면은 내년 일월부터 블루카드 받아서 독일 거주하는 거는 크게 문제되진 않는다. 네. 그다음에 케이에스 독두꺼비입니다. 희망, 아, 아까 그, 예, 그 supply chain management 뭐 이거 하셨던 분 독두꺼비입니다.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이 년간 대기업 생활에 찌들고 자존감도 자신감도 낮아지고 비전을 못 봐서 결국 새로운 출발길을 알아봤던 건데요. 말씀 중에 엠비에이가 좀 궁금해지고 관심이 가네요. 감사합니다. 보통 삼십 대 초반 대기업 생활 삼, 사 년 한 친구들이 일찍이 미국계 엠비에이로 많이 가기에 제 나이에 엠비에이는 이엠비에이 정도나 효용성이 있다고 아는데요. 뭐 맞는 말이에요. 이그제큐티브 엠비에이는 근데 이그제큐티브 엠비에이 가는 게 맞기는 한데 문제는 요거는 풀타임 과정이 잘 없어요. 그래서 독일 쪽 tech 엠비에이 같은 걸로 좀 경력을 더 업그레이드 하는 것이 가능성이 있고 투자 대비 효용성이 있을지 문의드립니다. 예, 괜찮아요. 테크, 테크놀로지 뭐 요새 한창 인기 있는 뭐 data science, 에이아이 뭐 이런 거와 조금 연결돼 있는 뭐 technology management 뭐 이런 관련된 상경 계열 혹은 공대 상대가 짬뽕이 돼서 진행하는 엠비에이 뭐 이런 거 있으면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내 커리어를 높이면서 몸값을 높이는 경로, 그러니까 한 가지가 있고, 또 우리 가족의 신분 문제를 안전하게 해주는 트랙이 항상 다 따로 있기 때문에 학생 비자로 모든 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 그래서 공부를 하는 계획 따로, 우리 가족의 신분, 뭐 블루카드나 영주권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문제, 요 양 two track을 동시에 관리하는 어, 요런 필요성이 있으니까는 한번 블로그의 정보들을 좀 많이 보시면서 계획을 세워보시죠. 그다음에 큐큐님, 스위스나 노르웨이 영주권만 따고 이 나라에서 일하면 은퇴연금을 탈 수 있나요? 네, 가능해요. 시민권이 없는 외국인도 영주권만 있어도 연금 탈 자격을 주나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영주권이 항상 약간 리스크가 있는 게, 영주권은 해외에 오래 거주하면은 이게 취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시민권까지 취득하는 게 통상 유리해요. 왜냐면은 자, 내가 스위스나 노리, 노르웨이에서 막 영주권 받고 한 뭐 한 사 년, 오 년, 뭐 육 년, 칠 년 해서 시민권 개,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따고 있었는데 갑자기 미국에서 나 너 연봉 이십만 불 줄 테니까 얼른 와. 그러면은 가야 되잖아요. 가야 되는데 그렇게 가가지고 미국에서 계속 있다가 스위스나 노르웨이를 빨리 관리를 잘 못하면은 그 영주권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반면에 시민권이 있으면은 아이러니하지만 독일, 스위스, 노르웨이 다 마찬가지인데 그 나라 시민권이 있으면은 스위스, 노르웨이 여기를 오랫동안 막 이, 삼 년, 사, 오 년, 십 년 이렇게 떠나 있어서 미국에서 어, 연봉 많이 받으면서 일하고 있어도 내 국적이 사라지질 않아요. 시민권이 유지가 돼요. 하지만 영주권은 그 나라를 오래 떠나 있으면은 사라질 수도 있다. 이런 리스크 아닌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는 그냥 스위스에서 그냥 뼈를 묻고 평생 살래. 노르웨이에서 평생 평생 살 거야. 여기를 떠날 일이 절대 없어. 뭐 이런 경우라면은 영주권만 가지고 버티는 게 괜찮은데 사람 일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거든요. 갑자기 연봉 이십만 불, 삼십만 불 줄 테니까 당장 달려와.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준일팍님, 독일에서 영주권이나 시민권 취득 후 연로하신 부모님을 독일로 초청해서 거주비자를 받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최근에 이거 독일 이민법이 바뀌면서 블루카드 신청자는 바로 동시에 부모님을 동반해서 동반 거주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훨씬 유리해졌어요, 예전보다. 그리고 스타디님, 우연히 카페를 알게 되어 처음 라이브 시청합니다. 결혼하고 쭉 전업주부로 생활한 무경력자인 저 같은 사람도 이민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현재 초육인 아이 한 명이 있고 아이와 둘이 가려고 합니다. 요것만, 요 내용만 가지고는 제가 이제 정확한 답을 드리기는 어려워요. 요 스타디님의 학력, 전공, 경력, 어학능력, 그리고 또, 어, 가용 자금, 어느 정도 자금력이 뒷받침되는가에 따라서, 어, 이민을 갈 수 있는 나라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혹은 뭐 아주 그냥 영주권을 뭐 독일처럼 보장, 독일이나 룩셈 뭐 자금만 넉넉하다면, 최소 학사학위 이상의 자금만 넉넉하다면은 독일이나 노르웨이나 룩셈부르크나 네덜란드나 알프스 이북의 웬만한 어, 국가들, 복지국가들, 선진국들의 영주권은 거의 지금 보장이 되거든요. 이런 방법도 있고, 영주권이 보장은 되진 않지만 뭐 미국에서 뭐 내 학력, 전공, 경력에 맞춰서 새롭게 뭐 추가 학업을 하면서 뭐 나 미국에서 간호사라도 도전해 보겠다. 뭐 아니면 뭐 내가 뭐 뜬금없이 뭐 하여튼 뭐 개발자가 돼가지고 미국에 취업을 해가지고 뭐 큰, 어, 성과를 내보겠다. 이런 게 리스크는 있지만 뭐 어학이나 자금 뭐 여러 가지 정황 조건이 어, 조건 상황이 좋다라고 하면은 뭐 미국도 도전하지 못 말, 말라는 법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이제 채팅에 있는, 채팅에 질문 올려주시는 내용들도 제가 이렇게 다뤄드리기는 하는데, 이렇게 조각난 정보로는 굉장히 의미 있는 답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카페에 올라 있는 그 공지사항 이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다시 한번 그 큐 앤 에이 게시판에다가 올려주시면은 제가 또 다음번 그 라이브 방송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다뤄드릴게요. 설명을 해드릴게요. 나이, 학력, 전공, 경력, 어학, 자금, 뭐 가족사항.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알려주신 정보에서 중요한 거는 어, 초등학교 육 학년인 경우에는 굉장히 크리티컬해요. 제가 이거 수도 없이 말씀드렸는데 만 십이 세 이전에 영어가 됐건 독일어가 됐건 불어가 됐건 외국어를 본격적으로 그 나라에 가서 공부를 시작을 하면은 원어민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만 십이 세가 넘어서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점점 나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영어, 독일어, 불어 원어민이 되기는 어려워. 그냥 외국어로서 뭐 상급 정도, 어? 어, 조금 나이가 많으면 최상급 정도, 요 정도만 될 뿐이에요. 그러면은 물론 그걸로도 웬만한 전문직에 도전할 수는 있지만, 어, 원어민인 사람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조금 줄어든다. 범위도 줄어들고 깊이도 줄어들고, 내가 어디 뭐 빅테크에 취업을 해도 올라갈 수 있는, 왜냐면 언어가 잘 안 되면 리더십, 어떤 조직에서 리더십을 발휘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 나라의 사회 문화 이런 걸 이해하는 능력도 원어민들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이제 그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거죠. 그러면은 리더십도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여튼 그런 부분들 다시 올려주시면은 제가 추가로, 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 빨리 끝나서 좋네요. <laughs>